자, 녹화 들어갑니다. 아, 마지막 단계, 예, 사 단계 재의중재자. 오늘 인생 첫, 예, 인생 첫은 아니고 옛날에 한번 잡아봤지만 오늘 연속으로 두 번, 세 번, 아, 두 번 잡았네요. 두 번 잡았나? 아, 예, 마지막 단계. 저 피하는 게 안 돼가지고, 아, 다 됐지. 아. 이게 한 번만 죽으면 끝나는 건가?
You are too late. The fourth edict already burns for
격, 격분 쌓고. 오케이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
suffering.
어디야, 어디야? 아, 아, 피 요거 남았는데. 이런, 어, 회수 되는구나. 하, 조금만 더 빨리 잡을 거야. <laughs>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그 잡는, 잡는 게 그때가 아니었어요?
The fourth edict already burns for ashes to
이거 아니에요? 이거, 이거? 어?
behold the burning horizon.
아? 아씨.
Now the
뭔가 잘못됐다. 뭔가, 아, 끝나, 아, 끝난 거 아니지. 한 번만 더. 이번에 제대로. 손 양쪽에 불 두 개. 기다려 볼게요.
fourth edict already burns for
손 양쪽에 불 두 개.
behold the burning horizon.
이 불 한 개. 아, 이거 아니, 이거 아니죠. 이거 아니죠. 예.
Endless raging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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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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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우와, 이거 잡았습니다. 아, 그 패턴을 이렇게 해서 잡으면 되는구나. 여러분 보셨어요? 네, 보셨어요? 처음에 그냥 격불만 쌓고 이따가 딜 하지 말고 이따가 양쪽에 불 두 개 나오면 그때부터 딜을 하면은 잡히네요. 꿀잠 스위트 슬립, 스위트 슬립님, 예, 알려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예, 요렇게 마무리됩니다. 감사합니다.